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남양주시 묵현리고요. 지금 소개해드릴 타입은 복층 타입이에요. 근데 그 복층의 층고가 높은 오픈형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이쁘기도 하고 개방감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정남향에 막힘없는 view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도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아래층에 방이 3개인 타입으로 크기도 준수한 복층 빌라고 테라스도 있습니다. 그럼 주차 공간부터 실내 공간까지 쭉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네, 남양주 신축빌라 주차장 쪽 모습이고요. 겹주차가 하나도 없고 전부 일렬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가 정말 편리하고 건물 외부에도 한두 대 정도, 아니 세네 대 정도는 주차 공간이 더 있어서 주차 걱정은 전혀 없는 곳이고, 교통은 경춘선 천마산역 도보 8분에서 9분 역세권 위치로 들어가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다 가까워서 자녀분들이 학교 통학하시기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생활권이 좋은 주택가 위치여서 살기가 좋습니다. 2개동 16세대, 50평형, 실평수 40평으로 크기가 좋은 복층빌라이고, 방 아래쪽에 방 3개, 화장실 2개, 아니 하나죠. 아래쪽은 화장실 하나, 그리고 복층 쪽에 큰 다락방과 테라스 2개, 그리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의 경우 3억 중반대로 3룸과도 큰 차이가 없어서 분양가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실입주금은 상담이 필요하고요. 그럼 실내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하아빠티비.
네, 우선 실내 쪽은 신발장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2칸짜리 이렇게 되어 있고 깔끔한 현관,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다용도실과 복층 계단이 보이고요. 이쪽은 작은 방, 2m 90에 2m 20이 나오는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은 2m 90에 2m 20이면 웬만한 가구 배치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옆으로 네, 화장실이에요. 아래층의 화장실이 여기 하나입니다. 그건 살짝 단점이고, 샤워 부스가 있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를 보시면 색감이 되게 고급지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장 설치가 되어 있고 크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른 작은 방이 있고요. 이 방은 테라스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고 2m 95에 2m 65. 그래서 이 방은 살짝 크기가 더 좋고 공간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테라스, 뭐 폭이 막 넓은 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는 타입이라 화분이나 티테이블 정도, 그 정도 가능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복층 계단이 있고 이쪽은 다용도실.
거의 뭐 세탁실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안방 2m 95에 2m 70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일반적인 3룸의 안방보다는 좀 작습니다. 그래도 크기 그냥 준수해서 붙박이장 놓으시고 침대 놓으시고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앞쪽으로 전혀 막힘없는 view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막힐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이라 채광 조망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산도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이 부분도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과 주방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기는 3m 25에 3m 65, 그러니까 제법 사이즈가 나오는 타입이고요. 앞쪽을 보시면 전혀 막힘없는 남향, 산조망, 그래서 이제 너무 괜찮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소파를 두시면 될 것 같은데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길이가 3m 25가 나오거든요. 충분히 가능하고, 이 집의 장점은 이렇게 이제 층고가 높은 오픈형 복층이에요. 그래서 이쁘기도 이쁘고 굉장히 실제로 봤을 때 개방감이 있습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쪽은 TV 쪽 벽면, 색감이 되게 이쁘고 고급진 스타일의 아트월로 되어 있고 길이가 되게 긴 편이라서 초대형 TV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여기는 주방, 그리고 이제 복층 계단이고요. 아래쪽에는 창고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복층에 이제 올라오시면 우선은 층고가 아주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사실 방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앞쪽에 요만큼만 이제 문을 만드시면 되기 때문에 방으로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층고는 좀 낮은 편인데 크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층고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도 방으로 만드시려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공간이라 여기도 문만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층고가 좋아서 가구 배치 가능한 그런 공간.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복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래층의 공간, 거실 공간이 보이는 그런 구조. 그리고 아래층의 주방이 좀 다소 아쉬웠잖아요. 근데 여기 복층 쪽에도 이렇게 싱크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덕션도 있고 개수대도 있기 때문에 간단한 음식은 해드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방처럼 생긴 느낌. 여기도 방으로 만들면 만들 수 있습니다. 문 하나만 만들면 돼요. 근데 이쪽도 층고가 막 좋진 않아서 아이들이 쓰기에 좋을 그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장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아니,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어서 화장실 때문에 아래쪽 내려가야 되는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복층 쪽의 테라스. 이게 아래층의 테라스 같은 경우는 폭이 좀 좁아서 아쉬웠는데 여기는 공간이 충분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바베큐 같은 것도 가능하고 저 끝으로 이제 천마산 보이는 그런 조망으로 돼 있어서 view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텃밭 가꾸시거나 캠핑을 하시거나 그런 것도 이제 다 가능한 그런 테라스라고 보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복층의 실내 공간까지 소개를 마쳤고요. 여기 복층은 일단 남양주 쪽에서 복층 빌라가 이제 많지 않다 보니까 귀한 복층이다 라는 점과 거실 층고가 아주 높은 오픈형 복층이어서 그 점이 장점이고, 복층 쪽에도 싱크대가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큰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장점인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방 3개, 위층에 방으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이 한 3개 정도 있기 때문에 식구가 많으시거나 세대 합가를 하시는 분들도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단지 아쉬운 거는 층고가 조금 낮은 편이라 좀 키가 좀 크신 성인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린 자녀분들이 복층 공간을 활용해도 된다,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아요. 그럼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겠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